따란따란.
나 브이로그 찍을 줄 모르는데.
안 뛰어? 싫어요래. 안 뛰어?
아, 거인 같다, 거인.
안 뛰어? 어, 누나가 부르는데 이 자식 안 뛰어.
저 민망하니까 마스크 쓰고 있을게요.
안녕, 우린 도착했어.
Hello hello.
어떻게 하는지 보여줘. 나도 그래야 다음에 MR을 다운받아가지.
잠시만요. 지금 켜놓고 계속 하는 거예요?
응?
이 켜놓고 계속 하는 거예요?
네.
아, 너무 불편한데?
진수 오빠가 편집하리라 믿어요.
와우.
진수 바보, 진수 바보, 진수 들리나?
요거
야, 그 여기다 둬.
들리면 say ho.
어떻게 하면 되냐면,
호호호호호.
저라고.
이건 너무 안 나는데?
내가 해줄게.
이렇게 안 난다고? 아니, 그 누나 말씀하시면 되는데.
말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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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아라. <laughs> 야, 너무 없앤 거 아니야?
너무 없죠?
이거 그냥 내 목소리잖아.
그럼 이건 어때요?
<laughs> 아, 괜찮아, 뭐 내 목소리인데 뭐.
아니, 이거 편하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.
아, 어?
녹음 앞둔 기분이.
이건 주황색인데. 자,
감사합니다.
Hi.
아, 이거 바를 건.
지금 너 찍고 있음.
아, 거울이 없음?
응, 못 도망가. 없어요.
아, 이거 매드 이거 좋지. 이렇게 전화하셔도
아, 내 머리가 이렇게 산발인데 이 새끼 말도 안 하고 진짜 죽여버릴까 진짜.
오빠 잘못했네.
반갑습니다. 이런 것도 찍어놓으면 진수 형이 좋아하겠죠?
안 쓴다.
과연? 응, 안 썼다.
안 써요?
살고 싶겠지.
아이고 무서워라.
카메라 구독해주세요.
모르겠네요.
저도 모르겠습니다.
그냥 그 각 알이 본인을 향하기만 하면 돼.
오케이. 그 와중에 지우를 찍고 있네.
네, 카메라.
두둥. 아.
2층이 낫네요, 2층이.
2층이 뭐야?
2절, 2절.
아.
여기 낫네요.
Hi.
아!
반갑습니다.
난 안 된다고.
녹음을 끝낸 기분이 어떠시죠?
아, 망했어요.
아, 이렇게 지금 나 지금 우리 집이 공개가 돼버렸어. 어떡해. 너무 민망해. 진짜 이거 청소 너무 안 돼 있는 거 아니야? 야, 어떻게 여기 좀 깨끗한 거 같아, 집?
아, 더러워.
목표를 포착했다.
아이씨.
아, 왜 더 치냐고, 청소 안 한 거!
아니, 근데 저장해놨어. 저장해두고 불러왔어.
안녕, 우리 이제 갈게.
바이용. Hi. 이제 뭐해요?
우린 이제 집에 가 잘 거예요.
아, 오케이.
안녕.
집순이거든. 나, 물론 나는 아니지만.
아, 넌 또 섬에 술 마시러 갈 거잖아. 오케이.
바이.
그럴 수 있지.
비 오나? 언니랑 따라.
같이 갈게. 안녕, 이윤아.
들어가세요. 멀리 안 갈게요. 잘 가.
우리 오늘 끝.
끝. 코코 특별 출연할까? 안녕, 코코야.
바이바이.
화내는데? 미안해, 코코야. 잘못했어.